할렐루야. 칠월 육일 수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믿음의 역사. 하나님의 역사는 믿음의 역사입니다. 믿음 없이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수 없습니다. 반석 위에 집을 지어야 합니다. 흙 위에도 집을 지을 수 있습니다. 모래 위에도, 산 비탈길에도 집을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위험합니다. 반석 위에 집을 지어야 합니다. 기초가 튼튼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이 비바람이 불어도 태풍이 몰아쳐도 견딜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 인류의 역사를 보면 이집트 문명이 있었고 메소포타미아 문명도 있었고 중국 문명도 있고 인도 문명도 있고 참으로 많은 문화가 살아 있었습니다. 아수르의 문화, 바벨론의 문화, 페르시아의 문화, 로마의 문화, 헬라의 문화, 지구촌의 문명은 차고 넘쳤습니다. 수많은 민족이 있고 수많은 민족이 국가를 형성하였으며 인류는 발전하면서 많은 종교를 탄생시켰습니다. 하나님, 알라, 하늘의 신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밖에 없는 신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입니다. 여호와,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조물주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 믿음의 역사가 과연 무엇일까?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 하나님을 어떻게 믿어야 되는 것일까? 하나님은 사랑입니다. 사랑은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는 사랑이 무엇일까? 보이는 하나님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진리입니다. 진리. 곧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진리는 무엇입니까? 착하고 선하고 의로운 말씀들입니다. 즉, 생명을 살리고 생명을 지키고 생명을 보호하며 악한 일을 하지 아니하며 착하고 선하고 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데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믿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돌을 던졌습니다. 예수님을 죽여버렸습니다. 어떻게 될까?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말만 하나님을 믿는다 하였는데 믿음의 역사가 일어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는 참으로 거대한 것 같습니다. 바벨탑이 거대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해요? 결국 무너졌습니다. 그처럼 이 땅에서는 교세가, 그 교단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런데 하늘에는 없습니다. 이 땅에는 형상이 있는데 저 하늘에는 그 형상이 없는 것입니다. 얼마나 허무하고 허무하겠습니까? 그래서 때가 되면 무너지고 때가 되면 먼지처럼 사라지는 것입니다. 바람이 불면 먼지는 다 사라져 버립니다. 어디로 날려갔는지 찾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고 믿음의 역사에 동참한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너희들이 나에게 주여 주여 하지만 내가 너희들을 모른다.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무슨 뜻일까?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선하게 살지 못합니다. 착하게 살지 못합니다. 의로운 삶을 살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서, 제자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그리스도의 역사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믿음의 역사에 동참할 수가 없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존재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복음이 들어오기 전부터, 그리스도인들이 발걸음하기 전부터 구원의 역사는 시작되었습니다. 천국문은 열려 있었습니다. 선교사들이 와서 천국문을 가르쳐 준 것입니다. 어떻게 하늘의 문을 여는지 가르쳐 주었습니다.
천국문을 만든 것이 아니라, 천국문을 열어버린 것이 아니라 원래 열려 있었는데 그 문을 다 닫아버리고 사니까 열린 문을 닫지 말라. 저는 안 닫았는데요. 저는 닫은 적이 없습니다라고 하겠지만 선한 마음의 문을 닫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큰 축복이 있는데 정직함, 의로운 것, 착한 마음들, 따뜻한 마음들, 생명의 근원인 마음의 문을 닫으면 하늘 문이 닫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은 다 들어가는데 나는 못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늘문입니다. 수많은 유대인들이 다 지옥 갔겠습니까? 수많은 이슬람교인들이 지옥 가겠습니까? 북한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 다 지옥 가겠습니까? 아니지 않겠습니까? 어떠한 곳에 살더라도 어떠한 종교인이 되어서 종파의 몸을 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마음을 먹고 어떤 말을 하며 어떤 행위를 하냐에 따라서 구원의 역사는 달라지는 것입니다. 믿음의 역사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역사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이 무엇일까? 이름 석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다. 예수님 이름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말씀을 믿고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역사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반드시 믿음의 역사를 써야 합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믿음의 역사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믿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영으로 오셔서 역사를 감행하고 계실진데 저희가 예수님의 역사심을 믿고 삶을 살아가는 이 시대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이번 주 말씀은 믿음의 역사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역사가 펼쳐졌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역사를 감행하시지만 사람들이 마음의 문을 열지 않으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믿음의 역사가 끊이지 않고 이어지게 하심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의 역사가 끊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